일단은 기본적으로 주름이란 거에 대해서 몰랐을 때는 정말 이런 브러쉬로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일단은 기본 주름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에 아무리 툴이 좋아도 제가 흡수를 하지 못하고 표현력이 어설펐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다가 다시 돌아온 게 그냥 베이직 브러쉬로 제가 배운 주름에 대한 이해를 요 베이직 브러쉬로 표현을 하면서 그냥 수정을 하고 스무스로 수정을 하고 하면서 주름에 대한 이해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지, 어떤 툴을 사용해서 주름을 표현을 해야지 정확한 주름이 나오는지를 노력을 안 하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주름에 대한 이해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툴은 그거를 그냥 도우는 한 가지의 툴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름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시고 툴을 다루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저의 전체적인 작업 과정을 보여줄 필요가 없었고요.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였습니다. 브러쉬는 inflate, fall off, move, flatten 요거 네 가지만 사용해서 주름 표현을 했습니다. 뭐 현란한 테크닉도 뭐 숨겨진 테크닉도 노하우도 없었습니다. 그냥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지인들에게 많이 물어보면서, 특히 미술 전공하신 분들에게 많이 여쭤보면서 자문을 구하고 그런 식으로 배워나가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 단계에서는 자 이렇게 합니다 하고 다음 단계 왔을 때는 짜잔 완성이 됐지만 굉장히 빨리 뭐 완성이 된 것 같지만 사실 굉장한 시간을 투자를 많이 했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굉장히 고생도 많이 했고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몸으로 배운 그런 주름에 대한 그런 지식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만 있으면은 요 inflate 브러쉬 하나만으로도 이제 웬만큼은 표현이 되고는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툴을 배우려거나 너무 많은 툴에 현혹되시기보다는 차라리 미술 공부를 더 하시는 게 ZBrush에서 더 멋진 작품을 만드는 길인 것 같습니다.
자, tool은 tool일 뿐입니다. 정말 tool은 그냥 사람의 미적 감각을 도와주는 tool이기 때문에 tool은 tool일 뿐입니다. 자, 계속해서 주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divide를 높여서 flatten brush로 좀 더 각을 줄 수도 있겠고요. 좀 더 이런 식으로 각을 줄 수도 있겠고요. 자, 이쪽은 주름이 조금 옅어지면서, 그죠? 시작 지점은 조금 옅어지면서 이쪽에서는 조금 뭉치면서 조금 주름이 날카로워지겠죠. 다시 주름이 연해지고요. 요런 강약 조절도 알고 계시면은 주름 표현을 하는데 좋습니다. 자, 어디에 주름이 좀 강하게 생기는지 생각을 해 보시고요. 자, 여기에는 좀 주름이 좀 강하게 표현이 되겠죠. 자, 날카로운 fall off sharp brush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신 다음에 smooth나 inflate brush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주름이 점점 점점 옅어지면서 가슴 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자, 요런 과정의 반복입니다. 시간, 정성, 노력 그런 거를 투자하면은 올바른 지식이 있고요. 그 바탕 위에 그 세 가지가 접목이 된다면은 멋진 모델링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displacement map을 사용해서 옷 질감이나 그런 부분들을 표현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